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자, 오늘은 이만의 마지막 이만의 마지막 그 해설이 되겠습니다. 이만의 6가지 기둥에 대해서 잠시 짧게나마 살펴볼 텐데요. 자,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겠죠. 왜 이만은 그러니까 이만의 필수 요소는 6개냐, 7개도 아니고 5개도 아니고 왜 6개냐? 자, 그리고 또 다른 질문도 할 수 있겠죠. 왜 그 실천 필수 요소는 5개냐? 자, 페이지를 한번 돌이켜보죠. 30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자, 페이지 30페이지에 보면은 이슬람의 실천 기둥이라고 해서 이제 샤하다테인 라 일라하 일랄라 무함마드 라술ullah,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자카를 내고 라마단 단식을 하고 핫지를 하고, 이 이슬람의 실천 기둥은 5개고 이슬람의 믿음의 기둥은 6개예요. 어떻게 해서 이런 숫자가 나오게 된 거죠? 왜 5개고 6개죠? 자, 여기서 우리가 잘 알아두셔야 할 것은 이슬람은 근거의 종교입니다. 근거가 없이는 함부로 이야기하지를 않아요. 자, 이슬람에서 말하는 그런 5가지의 믿음의 기둥, 아니, 그러니까 6가지의 믿음의 기둥, 그리고 5가지 필수 요소는 하디스 지브릴이라는 지브릴이 나타나는 그런 하디스에 대해, 그런 하디스에 언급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지브릴이 누구죠? 가브리엘 천사죠. 가브리엘 천사가 사람의 모습을 하고 무함마드를 방문한 그 사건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건에서 그 지브릴이 이제, 즉 가브리엘 천사가 무함마드에게 질문을 하죠. 이슬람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믿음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이흐산이라고 믿음보다 더 높은 단계에 있는 그런 믿음의 단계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심판의 날의 징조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함으로써 무함마드 주위에 있던 교우분들에게 이슬람이 무엇인지 알리기 위해서 그런 가브리엘 천사가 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건을 기록한 것을 이제 하디스 지브릴이라고 해요. 지브릴의 하디스라고 해서 있는데, 거기에서 무함마드 그분께서 그 5가지 이슬람의 필수 실천 요소와 6가지 이슬람의 필수 이만이 되는, 그러니까 이만의 그런 필수 기둥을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이슬람의 6가지 필수적인 믿음은 첫 번째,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사도에 대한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성서에 대한 믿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천사에 대한 믿음, 그리고 심판의 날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분이 운명 지으신 운명에 대한 믿음, 이렇게 6가지가 있어요. 자, 이 6가지에 대해서는 이 책에 아주 길게 그리고 상세하게 잘 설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길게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필요는 있지만 이게 너무 장이 길어서 대충의 큰 그림만을 잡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고 기회가 된다면은 이 믿음과 관련해서 6가지 믿음과 관련해서 독립적인 그런 제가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인샤알라. 첫 번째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그분이 창조자이시고 그분만이 경배받을 존재가 있다라고 믿는 것이고, 그분의 여러 가지 행위와 속성을 있는 그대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행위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6일 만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는 사실, 그리고 그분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창조하신 만큼 창조하시고 그리고 양식을 제공하시고, 그리고 심판의 날을 주관하시는 분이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심판의 결과에 따라서 천국과 지옥을 마련해 두셨다는 것. 이 모든 것을 믿는 것이 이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 하나님과 관련된 다른 이제 하나님의 천사, 하나님께서 만드신 천사, 하나님께 보내신 사도, 그분께서 준비하신 심판의 날 등등등 이 6가지 필수 요소들을 믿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이슬람의 핵심적인 믿음 중에 하나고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은 믿는 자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첫 번째 믿음이고, 두 번째 믿음은 성서에 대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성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내리신 성서는 아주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우리에게 알려진 그리고 전해 내려오는 성서는 세 가지입니다. 모세에게 내리신 타우라, 지금 이제 모세 오경 이런 식으로 이제 언급이 되죠. 그리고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예수에게 내리신 인질, 즉 복음서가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마지막 계시 꾸란. 이 꾸란이 세 가지가 가장 잘 알려져 있고요. 우리들의 이슬람의 믿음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는 모든 성서를 내리셨고 그 성서를 통해서 믿는 자들을 인도하셨고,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보는, 현재 보는, 그리고 서점에서 판매되는 성경에 있는 타우라와 인질은 그 원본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고 보지 않아요. 사람들의 욕망에 의해서 개입되었고 변형되었고 왜곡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무슬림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그 타우라의 원본과 그리고 인질의 원본이 하나님께서 온 것임을 믿어요. 그리고 그것이 성서이고 계시서임을 믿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저희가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완벽한 성서는 꾸란 하나밖에 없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꾸란을 읽음으로써 하나님의 메시지를 알 수 있다고 보는 것이고요. 그렇지만 그 타우라와 그리고 인질의 원본이 하나님의 성서임을 믿는 것에는 그 어떤 의심의 여지도 없죠. 무슬림은 그 성서의 원본이 존재했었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계시서임을 믿는다는 거죠. 네, 이것이 이제 성서에 대한 믿음이고, 그리고 그분의 사도들에 대한 믿음. 자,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인도하기 위해서 아주 많은 수의 그런 예언자들과 사도를 보냈어요. 그래서 하디스에 나와 있듯이 예언자의 수는 12만 4천 명이라고 해요. 그리고 사도들의 수는 313명이라고 해요. 그렇게 많은 사도들을 보냄으로써 인간은 그런 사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알게 되고 그리고 그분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슬람의 믿음은 그 어떤 사도들도 그 어떤 예언자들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보내신 분이라는 걸 믿는 거예요. 그래서 무슬림이라고 하면서 그 사도나 예언자 중에 한 명을 거부하거나 부정하거나 그 사람은 예언자가 아니야, 그 사람은 사도가 아니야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불신의 언급일 뿐이죠. 그래서 그 유대인이 왜 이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 불신자라고 하냐면은, 유대인들은 모세가 가져온 타우라를 믿어요. 그렇지만 모세 이후에 예수를 부정했죠. 예수를 사도로서 부정했고 무함마드를 사도로서 부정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믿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마찬가지로 기독교인들도 이슬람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왜냐? 모세의 타우라를 믿어요. 그리고 예수의 인질을 믿어요. 물론 그것이 변형되었을지언정 그걸 믿어. 그렇지만 무함마드를 하나님의 사도로 인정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이후에 부름을 받은 그리고 보내짐을 받은 무함마드를 부정하는 것은 불신의 행위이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을 믿지만 제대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고 우리들처럼 믿는 자라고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이만큼 그 사도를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가 이슬람에서 중요한 위치를 지닌다는 사실을 이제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지금까지 세 번째 믿음까지 했고요. 사도의 믿음, 네 번째 믿음은 뭐죠? 심판의 날, 아니요, 그 전에 천사에 대한 믿음. 천사에 대한 믿음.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빛으로부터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사람은 흙으로부터 창조를 하셨고요. 그래서 그 천사는 보이지는 않지만 그 존재에 대해서 저희는 믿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있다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천사가 가브리엘 천사. 이 가브리엘 천사는 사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역할을 했던 가장 중요한 임무를 지닌 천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의 날개는 이제 600개라고 전해지고 그 날개 하나가 지평선을 다 덮을 정도로 아주 커다란 모습을 한 그런 천사고, 물론 이제 그 사도들을 만날 때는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믿음은 심판의 날에 대한 믿음이에요. 자, 우리는 죽고 나서 무덤에 묻히면은 심판의 날이 올 때까지 무덤에서 기다려요. 그래서 첫 번째 나팔이 불리면은 그 당시 존재했던 지구의 모든 생명체는 죽음을 맞이하고, 두 번째 나팔이 울리면은 무덤에 있던 사람들은 부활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고 선행이 악행보다 무거운 자, 그 행위저울이라고 있어요. 행위저울에 모든 사람들의 그런 선행과 악행이 놓여지는데, 선행이 악행보다 무거운 자는 천국에 가고, 그 반대의 경우 악행이 선행보다 무거운 자는 지옥에 가게 된다라는 것이 심판의 날에 대한 믿음이에요. 네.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운명. 우리에게 정해진 운명이라는 것이 존재를 하고, 그 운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존재하는 하늘들과 땅을 창조하기 5만 년 전에 라우훈 마흐푸, 보존서판에 일어날 모든 것을 기록했다는 것을 믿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기록에 따라서 지금 우리가 보는 모든 현상이 그 운명에 따라서 이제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운명은 자유의지하고 배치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자유의지에 따라서 우리는 행하고 실천할 수 있는 것이고, 제가 지금 이렇게 강의를 하고 여러분들을 만나는 것도 제 자유의지에 의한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자유의지에 의해서 사람은 이제 심판의 날 벌을 받기도 하고 보상을 받기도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런 자유의지와 운명은 항상 함께 가는 것이고, 그런 운명에 따라서 이제 자유의지가 발현하고 발현하고 나타난다는 것, 그것이 바로 이슬람의 운명에 대한 믿음인 것입니다. 지금 알라후 악바르 알라후 악바르라고 예배 시간이 이제 울리는 그런 아단이 울렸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믿음의 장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 강의를 통해서는 제2장 따하라의 장에 대해서 좀 더 여러분과 이슬람 지식을 공유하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2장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